안녕하십니까. 아버지TV 하늘처럼 물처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천재일우 사자성어를 갖고 같이 한번 나눔을 하고자 합니다. 천재일우 하면 뭐 잘 아시겠지만은 천년 만에 한 번 만나는 그런 기회라 참 중요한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너무 이렇게 거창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냥 내 일생에서 살아가는 과정에 나름대로 천재일우의 기회를 잡으신 분도 계시고 아직까지 그런 기회를 인식하지 못하셨던 분도 계실 줄로 압니다. 그렇지만은 천재일우는 누구에게나 자기의 다가오는 그런 기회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못 잡으셨다면 준비를 하고 <clears throat> 항상 기다리고 준비하고 있으면 그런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그래서 그런 천재일우의 기회를 잡고 그것을 갖고 자기 인생의 전환점을 찾으면 엄청난 삶의 향상, 즉 자기의 본분을 다할 수 있고 사명을 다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경우를 한번 돌아보면 젊은 날에는 <clears throat> 물질에 빠져서 그저 물질 축적을 위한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러던 과정 중에 여기도 찾고 저기도 찾고 종교나 도파나 다니면서 저 인생에 대한 회의를 느껴서 그런 것을 찾았습니다만은 지금까지 찾지 못했음에도 작년에 2024년에 저 나름대로의 그 찾고 찾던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 기회를 잡고 보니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런 과정들이 다 준비 단계였구나. 그런 걸 찾기 위한, 맞이하기 위한 내 나름대로 준비도 하고 <clears throat> 연습도 하는 그런 과정이었구나 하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clears throat> 천재일우의 기회를 찾아서 저 나름대로는 만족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같이 한번 나누고자 하는 의미에서 오늘은 천재일우, 엄청난 큰 사건이죠. 우리 뭐 보면 우리나라적으로 세계적으로 뭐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을 발견해서 우리 조선에 나라의 운명을 바꿨다든지 또 에디슨이 많은 발명품을 통해서 우리 인류가 얼마나 지금 편리하게 살고 있습니까? 그런 너무 거창한 이야기를 떠나서 나의 인생은 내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나의 어떤 천재일우로서 활용을 해야 저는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젊은 날에 그런 부분들을 찾아서 많이 헤매고 시간을 낭비했습니다만은 그런 과정들이 모이고 쌓여서 이제 기회를 찾은 것 같아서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즉 나의 도, 나의 길, 내가 나아가야 될 길은 <clears throat> 내 길을 내가 가야 되지 상대에서 물어서 그 길을 갈 수가 없다고 저는 봅니다. 나의 원래 사명과 본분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 길이 따로 있습니다. 그런 길을 가자는 의미에서 오늘 함께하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누구든지 지금까지는 그저 생활이 어렵고 젊은 시절에는 다 많은 것을 원해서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을 하고 거기에 밖에 살 수 없었던 그런 길이었어요. 과거에는 우리가 생활하기가 어렵고 힘들었던 시기에 누구든지 다 물질에 얽매여서 육신과 육혼에 얽매여서 살 수밖에 없던 시기였고, 지금은 그런 시대를 지나서 육신 위주로 육혼 위주로 살아왔던 그런 삶들이 지금에 와서 보면 만족하고 또 앞으로 나아갈 길이 편안하다면 굳이 안 찾으셔도 되겠지만은 지금 시점에서 누구든지 자기가 지나온 길을 되돌아보면 후회스러운 일이 많이 <clears throat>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는 바로잡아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내가 원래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를 명확히 알아야 그 길을 갈 수 있는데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 길을 찾지 못하고 기회를 잡지 못했다면 함께하는 나름에서 나름대로 지난 과거를 되돌아보고, 아, 내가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찾으시면 하는 의미에서 함께 하고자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원래 우리는 하늘에서 왔습니다. 전에도 항상 이야기했지만 우리 부모 미생전 나는 어디서 왔는가?
근본이 어딘지 알아야 그 근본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 위에 또 할아버지 위에 올라가다 보면 우리 궁극에 도달하는 점이, 인간은 하늘에서 왔어요. 하늘에서 올 때 하늘에서 부족한 부분, 즉 우리가 탁해진 부분을 육신의 탈을 쓰고 와서 인생을 살면서 그 부족한 부분, 탁해진 부분을 완성시켜서 다시 하늘로 돌아가기 위한 삶을 살기 위해서 이 생에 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삶을 깊이 통찰함으로써 그런 삶을 살게 되는데, 그거를 우리가 지금까지는 그저 주어진 현실에 급급해서 살다 보니 이렇게 힘들고 편안하지 않고 미래의 희망이 보이지 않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현실을 봐도 우리가 가장 바로 알 수 있는 것은 현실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현실이 우리가 지금까지 잘 살아왔다면 현실에서 어렵지 않고 이렇게 불신임 사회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힘들고 서로가 서로를 이해 못하고 서로 경쟁에서 앞서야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삶이 아니고 서로가 서로를 <clears throat> 경쟁에서 이겨야 되는 그런 현실이 도래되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근원에서 살펴보면 너는 너의 삶을 살고 나는 나의 삶을 사는데 경쟁이라는 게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물질적으로 보면 경쟁을 할 수밖에 없고, 우리가 생명, 즉 근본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경쟁이라는 게 원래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나는 나의 일을 하고 상대는 상대의 일을 하는데 경쟁이라는 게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저 나는 내가 필요한 만큼 물질을 가지면 되는데 그보다 우리 사리사욕, 욕심으로 많이 가지려고 하다 보니 상대 것을 <clears throat> 받아야 되고 상대 것을 더 차지해야 되다 보니 서로가 갈등이 생기고 불신임하고 관계가 멀어지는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는 통찰해 보면 모든 것을 지금까지는 바깥으로 흐르는 삶을 우리 의식 자체를 바깥에서 찾고 갈구했다면 이제는 그 바깥에서 찾던 그런 의식 자체를 내 안으로, 내 내면으로 가져오면 내 내면은 다 갖춰져가 있어요.
원래 우리가 하늘에서 왔기 때문에 하늘에서 부족한 부분이 있겠습니까? 그런 것을 하늘에 70% 두고 30%만 우리가 육신을 탁해진 부분을 육신을 쓰고 살면서 그런 탁해진 부분을 밝히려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는 잊어버리고 사리사욕, 사량분별, 이기심으로 살다 보니 지금 현실에 이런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함께 하는 의미는 모든 의식을 바깥에서 찾지 말고 내 내면에서 보면 이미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미 갖추어져 있는 것을 내가 인식함으로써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이지, 그것을 인식 못하고 바깥에서 찾는다면 요연한 것이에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제는 의식을 내 내면으로 가져와서, 아, 내가 원래 이렇게 살랐고 이 세상에 왔는데 왔다는 것을 인식하고 통찰함으로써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이지, 남을 따라서 남한테 배워서 산다는 그런, 우리가 물론 선천시대는 그렇게 살았지만 지금에는 거의 다가 선천시대 삶을 경험을 통해서 그런 걸 많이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나는 나의 삶을 살아야 돼. 나의 삶을 사는 그 자체가 바로 근본의 자리, 본영 본존재가 깨어난 삶, 즉 육신과 육혼이 앞서지 않고 본영 본존재가 깨어나서 육신과 육혼과 본영이 하나가 되어 삶을 삶으로써, 우리 과거에는 물질에 집착한 삶이 70%였다면, 육신 육혼의 삶이 70%였다면, 이제는 본영 본존재의 삶이 70%고 육혼과 육신의 삶이 30%일 때 우리가 이 세상에 온 나의 사명과 본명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 삶을 살아야지 내 일생 자체가 편안하고 사랑스럽고 화목하고 조화롭고 모두가 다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이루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다 이루고 싶지만 못 이루는 그 자체는 그 이루고 하는 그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없는 데서 찾으니까 찾을 수 없지 않습니까? 내 내면에서 나의 근본을 알면 자연히 그렇게 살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갖고 우리는 오늘날 살아야지, 앞으로 서로 만나면 웃고 서로 만나면 즐겁고 헤어지면 보고 싶고 그런 삶이 자연스럽게 펼쳐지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고 바깥을 향해서 자꾸 내 사리사욕으로 욕심과 집착으로 모든 것이 집착해서 우리가 현실이 어려운 것은 살펴보면 집착에서 비롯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자체는 말은 내려놔야지 하지만은 그 근본을 모르면 내려놓을 수가 없어요. 근본을 알면 자연스럽게 집착을 내려놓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인위적으로 내려놓으려고 해서 <laughs> 내려놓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clears throat> 천재일우에 대한 사자성을 갖고 함께 한번 나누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